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어, 오늘은 또 봄맞이라고 해서 집안에 대청소하시는 분들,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집안에 어떤 기운이 좋으려면 기본적으로 어, 어느 집이든 액운이 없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집안의 액운을 이렇게 훌훌 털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먼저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어, 우리 집안에 액운이 없으려면 통풍이 잘 돼야 되는데, 통풍이 안 되는 집안은 항상 보이지 않는 어떤 어, 나쁜 기운이, 액이 머물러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바람이 통하지 않은 집은 어, 집안을 좀 이렇게 번창할 수 있는 기운이 어, 낮다, 작다고 보셔야 됩니다. 어, 통풍이 잘 안 되면 어, 오늘이라도 당장 우리 집안을 좀 둘러보시고 어, 뭐 이렇게 환기를 좀 시킨다든가 아니면 좀 심하다 싶으시면 환풍기라도 좀 설치를 하셔가지고 어, 좋지 않은 기운을 좀 이렇게 내보시는, 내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햇볕이 잘 들지 않아서 항상 집안이 어두침침한 그런 집이 있어요. 그런 집 또한 어, 액이 머물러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어, 이런 집들은 뭐 조명을 좀 켜가지고 집을 좀 이렇게 밝게 활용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우리가 전기세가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기세가 아깝다고 해서 그냥 어두컴컴한 채로 두지 마시고 어, 되도록이면 좀 이렇게 어, 창문을 여시고 아니면 어떤 조명이라도 좀 밝혀서 어, 집안을 환하게 켜두시는 게 어, 액운을 털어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습기가 많은 집도 또한 액이 머물러 있다고 보셔야 돼요. 어, 습기가 많은 집은 어, 우리 사람의 몸속에 음의 기운을 쌓아놓, 쌓아두는 어떤 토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집안에 어떤 제습기라든가 어, 공기청정기를 이용을 해서 집안에 두시고요. 이 습한 기운을 좀 밖으로 내보내셔야 됩니다. 어, 이게 아니라 그러시면 어떤 초록색의 잎사귀 식물을 좀 집안에 이렇게 놓아두셔서 식물을, 그 습기를 좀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는 어, 그런 식물을 좀 집안에 두시는 것도 어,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집안에 우리가 이제 장식용으로도 이렇게 마른 꽃들 있죠. 그런 꽃들을 좀 많이 이렇게 걸어 놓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바짝 말라서 비틀어진 꽃이나 아니면 박제 같은 경우는 어, 죽음을 좀 이렇게 연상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 혹시 지금 이런 게 있다 그러시면 어, 지금 방송 보시고 바로 좀 치우세요. 이런 것들이 집에 있으면 가족의 어떤 질병을 좀 이렇게 유발시킬 수가 있고요. 어, 또 이렇게 나쁜 기운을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집안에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시면 당장 좀 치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방을 좀 볼게요. 우리 집의 주방에서 어, 보통 보면 부엌에 쓰지 않는 온갖 잡동사니가 많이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쌓여 있는 곳이 많습니다. 이런 집 또한 어, 액이 머물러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특히나 좀 이렇게 쓰지 않는 어떤 식기라든가 아니면 나쁜 음식들, 먹지 않은 음식들을 이렇게 좀 쌓아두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또한 여기에도 액이 머물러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음식 정리, 과, 그, 그릇 정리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집 부엌에 있다고 하신다 그러시면 어, 우리 집안의 어떤 식복이라든가 아니면 어, 재물운이 좀 이렇게 어, 낮아진다, 없어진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어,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어, 현관입니다. 현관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행운을 부르는 곳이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 그 집안의 현관을 통해서 좋은 기운, 나쁜 기운이 다르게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입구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비유를 한다 그러면 사람의 머리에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이든 어, 사무실이든 아니면 회사든 이 입구인 현관이 좀 깨끗하셔야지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런 현관에는 좀 이렇게 생기가 넘치는 어떤 초록색의 기운, 어, 초록색의 식물이나 아니면 좀 시원하고 어, 어떤 밝은 그런 그림을 좀 이렇게 배치해 두신다 그러시면 어, 굉장히 어, 좋아요. 어, 그리고 또 우리가 현관에 보통 이렇게 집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왕래하면서 보면 현관 입구에 어, 신발이 신, 그 집의 식구의 수만큼 어, 굉장히 또 신발 신지 않은 신발들도 굉장히 어지럽게 좀 이렇게 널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필요 없는 신발은 좀 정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신었던 신발은 당장에 안 신는다 그러시면 신발장에 좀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떤 우리 집에 머물러 있는 액을 좀 이렇게 어, 밖으로 내보낼 수 있고 어, 또 이렇게 머물러 있는 액을 없앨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니까 오늘부터 어, 기본적으로 현관 청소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집안의 어떤 액운을 막는 식물도 있습니다. 아무거나 이렇게 다 갖다 놓으시면 안 되고요. 어, 식물이라 하면 우리가 집안에 갖다 놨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서 좀 이렇게 생기를 떼어주는 그런 행운을 불어넣는 어, 그런 식물이면 좋겠는데 어, 집안 곳곳을 좀 이렇게 식물로 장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집안에 어, 운 좋은 집안을 만드는 가장 어, 편안하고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집안 중에서도 부엌에는 어떻게 보면 수와 화의 기운이 같이 머물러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우리 부엌 쪽에는 꽃이나 어, 이렇게 식물을 좀 놓아두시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잠을 잘 수 있는 침실이라든가 현관에 꽃을 놓아두면 그 집 가장의 어떤 기운을 좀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 어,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침실이나 현관에는 좀 본인이 좋아하는 꽃들로 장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 어떤 자녀 방에는 조금 내가 이렇게 안정감이 떨어진다 하시면 우리 자녀 방에도, 어, 꽃을 좀 갖다 놨을 때는 정신적으로 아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안정감을 찾아갈 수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액운을 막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오늘은 간단하게 집안에서 액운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 방송 보시고요. 어, 집안의 어떤 환경을 좀 바꾸어서 이제 봄이잖아요. 꽃도 피고 날씨도 많이 좋아지고, 어, 이로 인해서 좀 집안에 좋은 기운이 많이 좀 맴돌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